안녕하십니까, 한국다이와 SALT 스태프 김병철입니다. 오늘 도전해볼 어종은요, 넙치농어입니다. 이곳 제주도 같은 경우는 수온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일반 농어와 그리고 넙치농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파워가 일반 농어의 배 이상이 되는 넙치농어에 도전을 해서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해온 장비는 오버데어 에어 103 MH rod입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새로 나온 24년형 세르테이트입니다. 데이 게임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파도와 너울, 수중열을 넘어올 때 일어나는 포말, 그 포말 안에 베이트 피시가 있으면은 아주 좋고요. 그리고 그 베이트 피시를 사냥을 하기 위해서 넙치농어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 요소 중에 가장 데이 게임의 관건이 되는 거는 파도와 너울이고요. 두 번째는 베이트 피시, 그리고 물때와 날씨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넙치농어를 공략하는 여러 채비 중에 topwater 계열의 minnow를 사용을 하고요. 점차적으로 입질이 없을 때는 slow sinking 계열, 그리고 좀 빠르게 가라앉는 sinking 계열 내지는 먼 곳도 공략이 가능한 메탈 지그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지그 헤드 게임도 곧잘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 자체는 지금 현재 합사는 2호가 되고요. 그리고 쇼크 리더는 40파운드입니다. 농어 자체가 이런 포말과 파도 속에 베이트 피시 사냥을 하기 위해서 연안 가까이 붙습니다. 낚시를 하는 angler 자체도 가장 안전하게 펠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스파이크가 설치가 되어 있는 갯바위화를 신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wader나 슈트를 입는 이유는 포인트를 진입하기 위해서는 물에 이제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헬멧 같은 경우는 강한 파도를 막고 혹시라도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헬멧도 착용을 하고 안전하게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계절상으로 겨울에서 지금 봄으로 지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육지권에서 아직 농어 낚시가 아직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제주도나 가파도, 마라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수온이 15도에서 16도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곳 가파도를 찾아왔고, 그리고 넙치농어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은 곳이 가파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드디어 힘들게 힘들게 자장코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간조 타임 전후 1시간 정도가 딱 안전하기 때문에 낚시를 빨리 하고 아니다 싶으면은 이 포인트를 빨리 벗어나야 돼요. 자장코지 끝부분에 너울이 좋기 때문에 좌측으로 한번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이곳에서 항상 재미를 많이 보는 곳인데 오늘은 상황이 어떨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일단 캐스팅을 하고 낚시를 할 때 minnow가 회수되는 과정에 베이트 피시가 주위에서 뛰는지 그런 걸 먼저 좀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우측 수중여 지금 주위에도 포인트가 좋은 곳이거든요. 이곳은 이 수중여 주위에 골창이 엄청 깊어요. 상황이 좋을 때는 정말 마리수에 넙치농어를 잡곤 하는 그런 좋은 포인트이긴 합니다. 지금 이곳 가파도에 와서 지금 파도 상황은 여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상황이 좋을 때는 첫 캐스팅에 넙치농어가 물어주는데, 지금 세 번째 캐스팅에는 아직 반응이 없습니다. 한 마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곳에서는 들물이 시작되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즈음에 이곳 포인트를 탈출을 해야 됩니다. 낚시를 하면서 주위를 잘 살피면서 어느 정도 수위 이상이 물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나갈 준비를 하고, 조금만 늦으면은 이곳 포인트는 위험해져 버리기 때문에 지금 여러 번 캐스팅을 했지만 지금 베이트 피시나 입질이 지금 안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오늘 가파도에서 데이 게임으로 넙치농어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람은 지금 약해지고 지금 초들물이 시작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너울이 지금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했지만 베이트 피시가 전혀 지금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저녁이 되면 더 좋은 상황이 또 전개가 될 수도 있긴 하는데 일단 야간에는 좀 쉬었다가 밝을 때 넙치농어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더 또 물이 차오르면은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오늘 가파도에서의 넙치농어 데이 게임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포인트를 빨리 빠져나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낚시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곳 장소는 제주 가파도 서쪽에 있는 작은 악근여 포인트입니다. 서풍이나 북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 때 좋은 조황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히트! 히트, 히트! 자, 오, 바늘털이! 자, 히트했습니다. 예, 으차, 역시 있었어. 고맙다. 얼굴 보자. 자, 우, 우. 그렇지. 아! 야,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이제 들물이 시작되면서 좋은 상황이 연출될 것 같고요. 가파도를 한 바퀴 지금 돌아보고 가장 좋은 곳을 선택을 해서 지금 포인트에 들어왔는데 두 번 캐스팅에 입질을 지금 받았습니다. 약간 좀 기대를 할 수가 있었던 게 첫 번째 캐스팅에 베이트 피시 멸치들이 도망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기대감을 가지고 두 번째 캐스팅에 넙치농어 손맛을 봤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낚시를 하면은 또 넙치농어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밤에는 촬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전을 많이 기대를 했거든요. 등 뒤에서 일출이 올라오면서 밝아지는 상황에 너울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 너울 안에 분명히 넙치농어는 있을 거라고 기대감을 가지고 캐스팅을 했고요. 이곳에 넙치농어가 없으면은 다른 곳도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캐스팅을 딱 했는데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닐링 몇 번 하는 과정에 덜컹하고 분명히 그 입질 자체는 넙치농어일 거라고 확신을 가졌고요. 역시나 넙치농어 낚시를 하면은 이렇게 일출이 떠오르는 시간, 그 시간대가 가장 확률이 좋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넙치농어 낚시에 큰 액션은 없어도 돼요. 가만히 놔둬도 일렁이는 파도와 너울에 내 채비 minnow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 움직임을 넙치농어는 먹잇감으로 생각을 하고 공격을 하기 때문에 큰 액션이 뭐 중요하지는 않지만 바람에 많이 부는 상황에서 slackline을 잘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맞바람인 상황에서 최대한 직구로 캐스팅을 하고, 그리고 로드를 수면 아래로 숙이고 릴링을 하면서 넙치농어 입질을 기다리는 상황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지금 점점 지금 들물이 지금 시작되고 있고요. 아직 너울과 파도가 잘 남아있기 때문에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닐 것 같아요. 분명 또 좋은 사이즈의 넙치 농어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들어갔다. 히트! 히트! 예! <laughs> 역시 잘 들어갔다 했더니 넙치농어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이번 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보자 보자. 하지만 여기 지금 강하게 조류가 형성이 돼 있어서 역시나 손맛은 좋습니다. 얼굴 보자. 야, 24년 세리테이트. 야, 이거 물건입니다, 물건. 야, 어우, 이 녀석도 역시나 최고가 좋습니다. 물이 올 때 이리 와. 후! 아, 역시 있었어. 야, 두 번째, 넙치농어입니다. 후. 수중여가 있고, 그리고 수중여에서 조금만 앞으로 나와도 수심이 3m가 넘어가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들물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상황이어 가지고 조류가 좀 강한 곳이었거든요. 그리고 제압이 조금만 늦어도 수중여에 넙치농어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좀 걱정을 하는 부분이 있었었는데, 역시나 세르테이트의 ATD 타입 L 시스템, 이 드랙 시스템이 제가 발휘할 수 있는 능력 이상의 도움을 줘서 넙치농어 랜딩을 하는데 좀 수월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Go go! 지금 들물이 계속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어서 처음에 섰던 포인트가 약간 좀 위험해 보여서 살짝 뒤로 지금 위치를 바꿨습니다. 지금 넙치농어를 연속으로 지금 히트하고 있는 minnow는 shallow upper라고 floating 계열이고요. 비거리가 다른 floating 계열 minnow보다 잘 나오는 편이고, 맞바람인 상황에서도 그 바람을 뚫고 넙치농어가 있는 곳까지 안착을 해서 지금 사이즈 좋은 넙치농어를 히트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세르테이트, 다시 한번 너의 진가를 보여줘. 릴이 재밌네요.
이번에는 minnow를 또 교체를 했습니다. 트릭 어퍼. 처음에 사용했던 minnow 같은 경우는 잠영을 해요. 한 30cm에서 50cm 정도로. 하지만 이 녀석은 완전 상층부를 노릴 수 있는 녀석입니다. 자, 이번에도 넙치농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잘 들어갔어요, 포인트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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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역시 있었습니다, 넙치농어가. 으자! 사이즈가 이건 작나? 아우, 안 작아, 안 작아, 안 작아. 우! 우하하, 멋지다. 이야, 이야, 좋다, 좋다. 자, 안전한 곳으로 랜딩을 하겠습니다. 우! <laughs> 한 마리 더 추가가 됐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잡은 녀석보다는 조금 작은데, 역시나 minnow가 계속 히트를 받았던, 거기에 minnow가 들어가면 들어가는 족족 계속 지금 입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파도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간간히 지금 큰 너울이 지금 들어오면서 포말을 지금 형성을 하거든요. 초반에 넙치농어가 바이트를 하고 세게 큰 파워로 도망가는 순간에는 릴이 끈끈하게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릴링 자체가 부드럽다 보니까 큰 녀석하고의 파이팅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어려움 없이 지금 랜딩을 해낸 것 같습니다. 아, 즐겁습니다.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도 아직 산란을 마무리를 지금 안 한 것 같습니다. 산란 잘해서 자식 농사 잘 지을 수 있게끔 빨리 방생하겠습니다. 아, 고맙다. 후, 바다로 다시 가는 거야. 잘 가. 후. 넙치농어 데이 게임에서 가장 좋은 타임이 오전 일출이 올라오는 그 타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는 입질을 받을 수가 있었고요. 더군다나 한 마리만 잡아도 저는 만족스럽게 이곳 가파도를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운 좋게 4마리나 잡을 수 있어서 이번 넙치농어 데이 게임이 성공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그리고 가파도에 마라도에 많은 넙치농어 개체수가 존재하는데 여러분들도 넙치농어 낚시를 즐기신다고 하면은 정말 안전하게 그리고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낚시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아주 즐거운 넙치농어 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